안녕하세요. 예비고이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서예빈입니다. 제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범대학교 화학교육과를 졸업하고 과학팀장을 거쳐 목동에서 약 삼 년 동안 수업을 하다가 이번 겨울방학부터 입시는 이쌤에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목동에서 저와 함께하고 있는 학생들이 가장 최근에 시험을 봤던 이 학기 중간고사의 시험 점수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백 점, 백 점, 백 점 다 맞은 학생들의 점수만 몇 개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다 넣지 못했습니다. 수강생 중 이십삼 퍼센트의 학생이 백 점을 받았습니다. 연합반으로 진행이 되었고 열한 개의 학교에서 열두 명의 만점자를 배출하였습니다. 그 중에는 전교의 유일한 만점자인 학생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학생들이 이렇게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었는지는 조금 이따 뒤에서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화학 원 과목의 특징과 내신의 특징, 그리고 저는 어떻게 또 백 점을 만들어낼지 수업에 대한 설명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학 원 과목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네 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 단원과 사 단원이 어렵게 출제되는 단원입니다. 단원별로 배우게 되는 내용을 살펴보면 일 단원에서 몰, 화학 반응식을 배우게 됩니다. 화학 원에 대해 들어보셨다면 몰, 화학 반응식이 어렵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몰은 단위이기 때문에 사 단원까지 내내 쓰이게 됩니다. 일 단원에서 개념을 확실히 잡고 충분히 연습을 해두어야 몰에 대한 부담 없이 화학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화학 반응식과 용액의 농도도 사 단원에서 다시 한번 쓰이기 때문에 화학 원에서 일 단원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일 단원 화학의 첫걸음을 떼고 나면 이 단원에서 원자와 원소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부터는 빠지게 되는 현대 원자 모형과 추론 능력을 필요로 하는 주기적 성질이 포함되어 있는 단원입니다. 삼 단원에서는 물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화학 결합과 그렇게 만들어진 물질 중에서도 분자에 대해 깊게 공부하고요. 사 단원에서는 그 물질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통합과학에서 기본적인 내용을 먼저 학습한 중화반응과 산화환원 반응에 대해 더 깊게 다루는 화학원에서 가장 어려운 단원입니다. 화학원 내신에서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부분의 학교에서 일 단원부터 네 개의 단원을 네 번의 시험 동안 한 단원씩 나가게 됩니다. 사범대학교를 졸업한 제 주위에는 학교 선생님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 선생님들이 내신 문제를 어떻게 출제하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모든 자료를 선생님이 직접 만들기는 어렵습니다.
대부분 교과서나 이비에스, 교육청, 평가원 자료를 활용하여 시험이 출제됩니다. 그럼 내신을 어떻게 대비하는지도 나오죠. 교과서, 학생들이 은근 소홀히 합니다. 교과서 내용을 꼼꼼하게 공부하는 것은 물론 교과서에 있는 문제도 꼭 풀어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에게 교사용 교과서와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이비에스 개념 완성이나 수능 특강 문제도 선생님들이 많이 참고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 문제도 같이 철저하게 연습해야겠죠. 모의고사와 수능의 기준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바뀌었습니다. 킬러 문제가 출제되지 않습니다. 이번 수능에서도 화학 일 일 등급 컷이 오십 점 만점이 나와버렸습니다. 이렇게 수능은 쉬워지고 있지만 내신에서는 변별력을 위해 여전히 어려운 문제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물론 수능이 이렇게까지 나와버린 지금 내년 시험이 어떻게 될지 장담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내년 삼월에 가서 학교 선생님의 출제 방향을 듣고 나서 준비하기는 늦습니다. 특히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인 몰과 화학 반응식의 양적 관계는 기존의 킬러 문항까지도 일단 어느 정도는 준비해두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쓸데없는 곳에 학생들이 너무 힘을 빼면 안 되겠죠. 난이도 삼십 퍼센트 미만의 초고난도 문항은 방학 기간에는 일단 다루지 않으려고 합니다. 난이도를 일부터 오까지로 나누었을 때 난이도 최대 사 정도의 문항까지를 우리 학생들이 풀어내는 것이 이번 겨울방학의 목표입니다. 이후 오 레벨의 문제는 필요하다면 삼월 내신 대비에 들어갔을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물리나 화학은 한 번 개념을 듣는다고 해서 모든 문제를 풀 수는 없습니다. 수학처럼 여러 번 반복해서 학습하는 게 필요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고난도 파트를 방학 동안 집중하려고 합니다. 겨울방학에는 일 단원의 몰과 화학 반응식, 이 단원의 현대 원자 모형과 주기적 성질, 사 단원의 중화 반응까지 진행됩니다. 사실 어려운 단원들만 모아둬서 우리 학생들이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소중한 겨울방학을 쉬운 단원들로만 채워 학생들이 의미 없이 편안하게 보내기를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지금 힘들어야 나중이 편합니다. 이 학년 내신은 일 학년과는 달리 공통 과목이 아닌 선택 과목으로 진행이 되고 과목의 수는 많아지고 선택자 수는 줄어듭니다. 그래서 시험에 대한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화학은 결코 만만한 과목이 아닙니다. 시험 기간에 잠깐 공부한다고 좋은 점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겨울방학부터 누구보다 치열하게 준비하여 시험 기간에는 오히려 조금 더 편해질 수 있도록 학생들이 힘들 걸 알지만 학생들에게 의미 있는 도움이 되는 겨울방학이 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하였습니다.
몰과 화학 반응식은 화학 원을 공부하는 내내 쓰이는 개념이면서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입니다. 그래서 겨울방학 동안 다른 진도가 진행될 때에도 몰, 화학 반응식 추가 과제와 문제풀이를 계속 조금씩 꾸준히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겨울방학 동안 몰, 화학 반응식을 충분히 연습하여 삼월 내신 대비에 들어갔을 때에는 수능 기출문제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문제들까지도 학생들이 필요하다면 풀 수 있도록 하여 시험이 어떻게 나오든 저와 함께하는 학생들이 일 학기 중간고사 첫 시험부터 누구보다 잘 볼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이후에는 개념을 꼼꼼하게 정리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문제풀이가 진행됩니다. 여름방학에는 고난도 파트인 사 단원에 집중하고 다시 또 내신 대비가 진행되게 됩니다. 수업은 세 시간으로 진행되고 이 수업 영상은 학생들에게 동영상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수업 중에 놓친 부분이 있거나 다시 듣고 싶은 부분이 있는 경우에는 영상을 통해 언제든지 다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결석한 경우에도 영상을 통해 보강이 이루어집니다. 교과서와 교사용 자료, 출판사의 각종 문제집을 분석한 자체 교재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여기에 삼월부터는 학교 프린트 내용을 분석한 자료를 추가로 제공해드립니다. 운정지역뿐만 아니라 목동, 대치동의 기출문제들을 통해 실전 문제를 연습하게 됩니다. 저는 매주 학생들이 수업 내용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전 수업 시간 내용을 테스트를 봅니다. 기준 점수에 도달하지 못한 경우에는 추가 클리닉 후 재시험을 봐서 통과해야 그 주 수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테스트의 경우 내신 기간에는 누적 범위로 시험이 진행됩니다. 세 시간 수업 후에는 일 대일 개별 클리닉이 진행됩니다. 숙제를 덜 끝낸 학생들의 경우에는 숙제는 모두 완성 후 귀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내신은 학교 선생님이 출제하시기 때문에 학교 수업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건 학생들에게 제가 실제로 받은 학교 프린트인데요. 수능 평가원 기출문제들을 추가로 프린트로 제공해 주시기도 하고 교과서에는 없는 내용을 추가로 설명해 주시기도 합니다. 학교에서 어떻게 수업을 했는지 학교를 다니지 않는 저는 알 수 없죠. 그래서 학생들에게 매주 학교 프린트 자료와 수업 필기를 받아서 분석하고 이를 기반으로 추가 자료를 만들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념 정리 후에는 개념을 꼼꼼하게 외웠는지 확인하기 위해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빈칸 넣기로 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테스트의 경우 완벽하게 암기할 수 있도록 빈칸이 없을 때까지 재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문제풀이가 많이 필요한 단원의 경우에는 문제를 풀어주고 나면 학생들이 풀이를 찍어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고난도 문항의 경우에는 책자 형태로 왼쪽에는 제가 직접 문제를 풀어둔 풀이가 적힌 문제를, 오른쪽에는 같은 문제를 깨끗하게 책자 형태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스스로 먼저 문제를 풀어본 후 책자를 펼쳐 왼쪽에 있는 제풀이와 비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클리닉을 진행하다 보면 너무 복잡하게 긴 수식을 적어가며 풀어서 맞춘 경우를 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맞추기만 하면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시험은 제한된 시간 내에 풀어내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문제를 보다 효율적으로 빠르게 풀어낼 수 있는지, 저는 어떻게 푸는지 제가 직접 문제를 풀어두고 이걸 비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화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는 이야기를 종종 하곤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제풀이를 먼저 공부한 후 책자를 접고 오른쪽에 스스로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풀이 방법에 조금 익숙해진 후 교재의 문제를 숙제로 풀어오도록 하고 있습니다. 평가원 기출문제의 경우 해설뿐만 아니라 자체 제작 해설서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목동에서 학생들에게 반응이 가장 좋았던 자료인데요. 기출문제의 경우에는 시중에 해설도 풀이 영상도 많습니다. 하지만 수업 시간에 제가 풀어주는 방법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만을 위해 해설서를 만들었습니다. 왼쪽에는 동일하게 제가 직접 문제를 풀어두고 오른쪽에는 수업 시간에 설명하는 방법 그대로 해설을 적어두었습니다. 제가 색을 맞춰 풀이를 적어두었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풀이 중에 빨간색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 빨간색 부분을, 파란색 부분이 이해가 안 될 때는 파란색 부분만 찾아가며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영상이 편한 학생들에게는 문제풀이를 영상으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수업 시간에 모든 문제를 풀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책자부터 해설서, 그리고 영상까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 학생들에게 많은 문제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물론 개별 클리닉을 통해서도 학생들마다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학생들과는 실시간으로 카톡을 통해서도 질문을 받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하는 학생들에게는 이거 모르겠어요, 풀어주세요가 아닌 여기까지는 했는데 이 부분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힌트를 줍니다. 일 대일 개별 클리닉을 진행할 때처럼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는 과정을 통해 아, 알겠어요가 나올 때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했을 때 힌트를 보고 아, 그럼 이건 이렇게 되는 거군요 라고 스스로 다른 문제에도 적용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업이 끝난 후에는 출석은 했는지, 과제는 잘 해왔는지, 시험 점수는 몇 점인지 평균 점수와 최고 점수를 함께 보내드립니다. 진도와 과제도 학생과 학부모님께 함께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학생이 만점을 받을 수 있었는지, 수업과 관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목동을 넘어 운정 지역에서도 과학 성적의 기둥이 되도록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예비고이 화학반은 십이월 이십일일 개강합니다. 관심 있으신 학부모님들께서는 학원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화학 서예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